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친구들, 공과가 몇 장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래요? 남은 게 없죠? 오늘이 마지막 장입니다. 오늘 책돌이 하는 날이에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2023년도가 다 갔다는 걸 의미하죠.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정말 정신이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사정을 봐주지 않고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믿음과 우리의 몸과 마음의 성장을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주 우리가 배워야 할 공과의 제목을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자라남. 중학교 친구들은 폭발적으로 이제 막 키도 크고 몸집도 막 커지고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성장을 경험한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공과의 내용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성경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로 4절이에요. 그중 우리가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오늘의 암송 구절은 3절입니다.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오늘의 암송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아멘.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한 해를 돌아보고 새해를 준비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자, 친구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얼마 남지 않았다 라고 했는데 벌써 마지막 장이죠. 오늘도 2023년의 마지막 날에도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고민하고 기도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오늘도 세 가지 직업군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화학연구원, 그리고 반도체 공학 기술자, 그리고 레크리에이션 강사, 이렇게 세 명입니다. 화학연구원. 화학연구원은 화장품이나 의약품, 도료, 농약, 플라스틱, 페인트, 석유화학, 음식, 식료품 등등등의 분야에서 신공법과 신재료를 발명하는 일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나오는 반도체 공학기술자들이 있잖아요. 이 반도체 공학기술자들도 화학연구원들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왜냐면 반도체를 만들려면 수많은 화학약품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 화학약품을 개발해내는 사람들이 바로 화학연구원이에요. 그래서 이 화학 분야는 생각보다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아까 봤죠? 화장품이나 의약품도 화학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화학이라고 하면은 막 비커에다가 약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배합하고 막 이렇게 불과 관련되어 있는 뭔가를 하는 사람이겠거니 라고 하지만 그 범주가 굉장히 넓죠. 그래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기회도 훨씬 더 폭넓어진다 라고 하는 장점이 있어요. 화학연구원은 한번 우리가 이과를 잘하는 수학이나 과학 가운데에 좀 재능이 있는 우리 학생들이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한 카테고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생화학과도 있고 화학공학, 나노화학, 생의학화학도 있고요. 응용화학과, 정밀화학과, 화학신소재공학과, 그리고 환경생명화학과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학과들을 한번 잘 서칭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알아볼 직업은 반도체 공학 기술자예요. 인텔이라고 하는 유명한 반도체 기업이 있거든요. 그 기업에 팻 겔싱어 CEO가 있거든요. 사장이 있는데 팻 겔싱어 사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곧 칩코노미의 시대가 온다. 즉 반도체 칩을 필두로 한 경제 공동체가 곧 생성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발표가 됐거든요. 그만큼 이 반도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움직이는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공학 기술자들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현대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모든 전자장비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설계, 제조, 생산해내는 그 모든 과정들을 총괄하는 사람들이 바로 반도체 공학 기술자들이에요. 그래서 관련 학과는 반도체 학과가 있고 신소재공학과도 있고 전기공학, 전기전자공학, 반도체 시스템공학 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직업군은 레크리에이션 강사예요. 워크숍이라든지 체육대회, 축제 등의 행사 가운데에서 바람잡이라고 하죠. 분위기 띄워주는 사람도 레크리에이션 강사 중에 한 사람이고요. 또 장소, 목적, 시간, 인원, 참가자 등을 고려해서 이 레크리에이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사람이 바로 레크리에이션 강사입니다. 그래서 개그맨들 중에 이 레크리에이션 강사 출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관련 학과는 레크리에이션 학과 그리고 사회체육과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련 학과를 잘 서치해 보기 바랍니다. 자, 친구들 이제 본격적으로 공과 내용으로 들어갈 텐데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게요. 올해 시작하면서 친구들 나름대로 목표를 세웠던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것들 중에 나는 한 가지라도 성취를 맛봤다. 한번 손들어 볼까요? 예, 어떤 거였는지 좀 나눠주세요.
아, 예, 여러 가지 일들을 말해줘서 고마워요. 자, 그러면 역으로 다시 한번 질문해 봅시다. 한 해를 돌아볼 때, 야, 이건 진짜 해선 안 됐어. 아, 그러지 말걸. 가장 후회되는 일은 무엇인가요? 한번 말해볼까요? 말해볼 수 있는 친구? 아, 예. 친구들이 2023년 한 해를 지나면서 매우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행복했던 일도 있었겠지만 가장 후회되는 일들도 있었을 거예요. 친구들의 2023년은 어떤 일들이 더 많은 한 해였나요? 후회로 가득한 한 해였는지 아니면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성취감으로 가득한 한 해였는지 모르겠어요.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이 적당량의 실패도 경험해 보면 좋은 일이겠지만 무엇보다 정말로 성취감을 뿌듯하게 느끼는 그런 성공의 기억들이 많은 한 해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자, 친구들, 한 해를 지나면서 후회가 남지 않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에 아주 기쁜 일이 한 개도 없었다라고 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올해를 돌아볼 때 우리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함께 경험하면서 우리의 생각이 자랐고 우리의 마음이 자랐고 또한 우리의 심지가 더욱더 단단해졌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몸도 자랐어요. 우리는 2023년 어떤 방향으로든 성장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러면 친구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올해 나의 믿음의 성장은 10점 만점으로 보았을 때 몇 점이나 성장을 했다고 생각하나요? 자, 10점 만점으로 했을 때 올해 나의 믿음 점수는 몇 점이다? 나눠볼 수 있는 친구. 아, 예. 아, 6점. 이유가 있을까요? 6점을 준 이유가 있을까요? 한번 나눠볼까요? 자, 친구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등장을 하죠. 사도 바울이 여러 군데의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순회 전도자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전 생애를 통틀어서 총 4회 유럽의 넓은 지역들을 순회하면서 전도하는 전도 여행을 진행을 했는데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데살로니가 교회도 이렇게 여러 지역을 복음을 전하면서 다니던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 중 하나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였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개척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전도 여행으로 매우 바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틈틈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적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적어낸 편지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요. 그 내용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적혀진 내용들입니다. 이때 당시는 로마 시대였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로마 정부로부터 굉장히 강도가 높은 핍박을 당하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힘든 고통의 순간들이었지만 그 고통의 순간을 이겨내고 이겨내고 또 이겨내면서 그들은 굳건하게 자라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상황들을 보고서 편지를 적은 거예요. 이렇게 환난과 시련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본 사도 바울은 핍박 가운데에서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나고 있음을 칭찬하면서 격려하고 있어요. 갓난아기가 태어나죠. 우리 친구들도 다 갓난아기 시절을 거쳤을 거예요. 처음에는 어떻게 하죠? 강보에 꽁꽁 싸매어서 하루 종일 누워있기만 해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허리를 가눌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또한 이동을 할 수 있도록 팔과 다리에 힘이 생기면은 어떻게 하죠? 뒤집기를 시작으로 해서 기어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기는 것이 어느 정도 숙달이 되고 나면 팔과 다리에 더 큰 힘을 얻고 마침내는 무엇인가를 딛고서 일어서기 시작하고요, 걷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뛰기 시작하고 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은 발달을 해요. 자라요. 몸도 자라고 생각도 자라고 마음도 자라요. 이와 같이 우리가 세월이 지나면 몸과 마음과 생각이 자라나듯이 우리의 믿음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도 자라가야 돼요. 성경에서는 우리의 믿음이 어디까지 자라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자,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만 자라고 있던 것이 아니에요. 함께 오늘의 암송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핍박과 시련 가운데에서 믿음이 더욱더 성장해 있었고요. 또한 서로 각기 사랑하는 것이 풍성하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어요. 친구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믿음이 자라나는 사람은 사랑의 열매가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냐하면 믿음이 자라나는 사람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거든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던지신 분이잖아요. 믿음이 자라난다는 거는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자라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자라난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모인 교회는 믿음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데, 믿음이 성장한 것을 어떻게 증명해 보일 것이냐, 우리 안에 사랑이 충만하냐 충만하지 못하냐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자라났는지를 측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 외에도 믿음이 자란 사람은 어떤 모습이 나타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랑을 마음껏 표현하는 이 사랑의 충만함, 이거 말고 믿음이 자라난 사람에게 보이는 증거들 뭐가 있을까? 한번 나눠볼까요? 결국에는 친구들, 많은 것들을 나눠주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해요. 믿음이 자라난 것들을 보여주는 표징은 결국에는 사랑을 통해 나타나죠. 그게 가장 중요한 거고, 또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깊어져요. 이거는 무시할 수 없는 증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우리가 필요한 것만 마치 기관총 발사하듯이 다다다다 쏘아붙이고서 말아버리는 것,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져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게 되고요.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하게 되고요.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돼요. 삶의 목표 자체가 바뀌어버려요. 믿음이 성장한다라고 하는 거는 내 생각이 바뀌고 내 마음이 바뀌고 내 인생의 목표가 바뀌고 내 인생, 내 몸, 그리고 또한 내 생각, 그 모든 것들의 포커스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서서히 옮겨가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성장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한 해 한 해 살아가면서 내가 나 자신이 원하는 길로 선택해서 가는 것이 많아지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선택해서 가는 행동들이 많아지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 내 믿음이 얼마나 자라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2023년을 마무리하게 되죠. 그리고 2024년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시점에서 믿음의 성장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A4 용지를 한 장씩 친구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이 빈 종이에 우리가 2024년도에는 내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이거 하나만큼은 반드시 실천해 보겠다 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한 가지씩만 적어보자. 자, 친구들 다 적었죠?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아기가 발달 단계를 거치듯이 믿음에도 성장의 단계라는 것이 있고, 우리의 믿음은 이 성장 단계에 따라서 날마다 자라나가야 돼요. 그런데 이 믿음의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성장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고 계속해서 훈련을 해야 돼요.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당장에 일어나지 않는 변화 때문에 갈등하지 말고 인내하고 성실하게 나 자신의 신앙을 하나님 앞으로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할 때 이 신앙의 씨앗, 이 믿음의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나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될 거예요. 이 시간에 자신이 적은 종이를 가슴속에 한번 이렇게 품어보세요. 꼭 품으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의 믿음을 자라게 만들기 위해서 이거 하나만큼은 내가 꼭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가슴속에 꼭 품으시고 끌어안으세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2023년을 주셔서 무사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의 몸이 자라고 생각이 자라고 사회성이 자라고 우리의 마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미묘한 차이이긴 하지만 믿음의 성장도 이룰 수 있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2024년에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거 하나만큼은 꼭 실천하겠다고 가슴에 품었습니다. 끌어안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품에 안고 끌어안은 이 목표, 이거 하나만큼은 2024년 한 해 동안 꼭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진보와 성장을 이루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